다들 저녁은 드셨는지요? 저는 지금 오, 태양, 태양. 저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, 중요한 난관에 봉착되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저녁을 뭘 먹어야 되느냐. 제가 지금 엄청난 엄청난 결정을 해야 되는 시간에 와 있는 거죠. 한식 뷔페 6,000원, 집밥 뷔페? 하지만 저곳은 거릅니다. 왜냐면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지금 우선 한 가지 결정을 했습니다. 뭐냐면 제가 몇 번 가본 연가 김밥이라는 곳을 가기로 결정을 한 거죠. 이게 결정을 하기 위해선 저는 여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것이 실패했을 때 그것을 감내할 수 있는 여유. 근데 전 지금 여유가 없기 때문에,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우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결정을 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메뉴를 또 골라야 됩니다. 지하철에 있을 때만 해도 시원한 걸 먹고 싶었는데 이게 또 막상 오면 그렇지 않죠. 사람 너무 많은데? 결정했습니다. 저는 콩국수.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결정을 하셨는지 맛있는 저녁 드세요.